히브리어 모음 예습을 하겠습니다. 히브리어의 모음에는 장모음, 단모음, 미모음 이렇게 있는데 장모음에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. Unchangeable vowels, 순장모음, 결코 변화될 수 없는 모음을 유지하고 있는 그 두 개가 있습니다. 장모음 먼저 아, 에, 이. 근데 여기에 유드가 붙으면은 장모음 에도 되고 그리고 장모음 이도 됩니다. 두 가지가 같이 있다는 거. 그 다음에 오, 우라는 순장 모음이 있고 단모음에는 짝대기 하나죠. 파타흐라고 얘기하는데 에, 이병을 생각하면 됩니다. 단모음, 그 다음에 에, 이, 그 다음에 오, 우가 있습니다. 오는 아하고 똑같은데 거의 대부분은 어, 아가 대부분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미모음은 아주 약하게 발음하는 건데 에가 이렇게, 이렇게 슈바가 있고 아, 에, 오 이렇게 에, 변화가 될 수 있습니다. 약하게 발음하면 됩니다.